아. 자, 여러분들 2018년도 HKMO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얘는 AIMO 문제 같죠? 자, 첫 번째. 연립 1차 방정식이 주어져 있네요. x-y-2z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x-2y 더하기 3z는 1, 그 다음 마이너스 7x 더하기 9y 마이너스 7z는 2. 그랬을 때 x 더하기 2y 더하기 3z의 값을 구하여라. 자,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한 문자씩 한 문자씩 소거를 시켜주셔야 되죠? 지금 봤을 때 가장 쉬운 건 x 소거하는 것 같아. 얘를 중심으로. 여기다가 4배를 곱해서 아래랑 계산해 주고요. 여기다 7배를 곱해서 아래랑 계산해 주는 거죠. 첫 번째 4x-4y-8z는 마이너스 12와 마이너스 4x-2y 더하기 3z는 1 더해주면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5z는 마이너스 11 나오나요? 오케이. 그 다음 두 번째 7배 곱해서 계산해 준다 그랬지? 7x 마이너스 7y 마이너스 14z는 마이너스 21, 마이너스 7x 플러스 9y 마이너스 7z는 얼마? 2. 따라서 두 개를 더해주면 어떻게 나올까요? 2y 마이너스 21z는 마이너스 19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3을 곱해서 얘와 연립해주면 되지. 그래서 3을 곱해서 써주면 6y 마이너스 63z는 마이너스 57 이렇게 나오겠네. 다시 더해주면 얼마니? 마이너스 68z는 마이너스 68이 나와서 아, z값은 얼마구나? 1이구나. 1 여기다 대입하면요. 2y는 2가 나오니까 y값은 얼마 나와요? 1 나오네. 그 다음 y랑 z의 값을 저 맨 위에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x-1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3이니까 어라? x는 0이 나오죠. 따라서 x 더하기 2y 더하기 3z는 얼마가 나오겠다? 5 이렇게 나오겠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3원 1차 연립방정식의 경우에는 문자를 하나씩 하나씩 소거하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2번 보도록 하죠. X가 자연수래요. 자연수 아니구나. Positive real number. X가 양수래요.
그랬을 때 4x 더하기 x분의 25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 이거 뭐야? 산수기하 평균이지. 크거나 같다 2루트 4x 곱하기 x분의 25. 산수기하 평균 어떻게 했었어요? A 더하기 b는 크거나 같다 2루트 ab. 언제? ab가 양수일 때. 그 다음 언제 등호가 성립해요? a는 b일 때. 자, 따라서 xx 약분해주고 나면 얼마 나온다? 20. 따라서 최소값은 20이에요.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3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N이 positive integer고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은 2루트 an 더하기 1이고 a1은 1일 때 a의 2018을 구하여라. 잘 모르겠어. 그런데 여기 an이 있으니까 an 넘겨보죠. An 플러스 1은 an 플러스 2루트 an 플러스 1. 여러분들 보이세요? 이거 얘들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완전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지. 루트 an 더하기 1의 제곱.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 대입하시면서 패턴을 보시면 돼요. 대입해볼까? a2는 2의 제곱이 되겠네요. a3는 보세요. 루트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요. 3의 제곱이 되죠. 끝났지? A4는 얼마? 루트 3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니까 4의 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따라서 A의 2018은 어떻게 나오겠어? 2018의 제곱이 나오겠죠. 제곱해볼까? 2018, 2018. 8, 8에 64, 1, 8, 8, 2, 8에 16. 그 다음 2018, 그 다음 0, 4036, 4, 2, 3, 2, 7, 0, 4 이렇게 나오겠네요. 따라서 얘가 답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번에 우리 4번 문제를 보도록 하죠. 이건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왜냐? 어렵다기보다 그냥 공식을 모르는 거야. 우리 사인 2세타는 어떻게 정의가 되죠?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정의가 되지. 그랬을 때 사인 4제곱 더하기 코사인 4제곱을 구하래요. 얘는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의 제곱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죠.
이 값 얼마예요? 1. 여기서 보시면 sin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얼마니까 25분의 12니까 여러분들 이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해주면 1-2 곱하기 25분의 12의 제곱이 되겠죠. 즉 1-625분의 288 이렇게 나오겠네. 계산하면 625에서 288을 빼니까 7, 3, 3. 따라서 답은 625분의 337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여차하면 계산 틀리지, 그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X분의 7 마이너스 y분의 8이 1이고요. Xy가 positive integer라니까 자연수란 얘기지, 그치? 그랬을 때 find the sum of possible values of x. 그래서 얘들아, 가능한 x의 해를 구하, x의 해의 합을 구하여라. 오호, 분수 싫어 싫어. 양변에 xy 곱해주면 7y 마이너스 8x는 xy 고치면 xy 더하기 8x 마이너스 7y는 0. 얘는 여러분들 뭐예요? 대표적인 부정방정식의 해죠. 마치 이런 거야. AB가 정수일 때 AB 더하기 2A 마이너스 B는 0을 만족하는 AB의 순서쌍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다고 해보자고요. 그러면 왜 부정방정식이냐? 변수가 몇 개인데, 두 개인데 식이 몇 개예요? 하나예요. 그래서 정해지지 않았다는 거야. 원래 식 몇 개 있어야 되니까 두 개. 하지만 이 부족한 조건을 채워주는 게 바로 전제 조건이에요. 오직 정수에서만 성립한다. 따라서 이런 문제 푸는 건 공식이에요. AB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더하기 2 마이너스 b 하면 여기 AB 더하기 2a 마이너스 b에 아이고 여기 1이죠. 마이너스 2가 나오지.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양변에 2를 빼줘야 되니까요. 그러면 a-1 곱하기 b 플러스 2가 마이너스 2래. 그리고 ab가 정수니까 얘도 정수죠. 따라서 가능한 정수 곱을 보는 거예요. 1 마이너스 2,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1, 2. 그러면 가능한 AB의 순서쌍은 2, 여기가 마이너스 2가 되려면 마이너스 4. 그 다음 여기가 2가 되려면 3, 마이너스 3. 그 다음 마이너스 2가 되려면 마이너스 1, 1이 되려면 마이너스 1. 그 다음 마이너스 1이 되려면 0, 2가 되려면 0. 이렇게 여러분들 4개의 해집합을 갖게 된다라는 게 부정방정식의 풀이입니다. 지금 똑같이 생겼죠? 차이는 뭐야? 정수는 아니지만 누구죠? 자연수예요. 오케이, 만들어 보도록 하자. X, Y 플러스 8 마이너스 7. 그럼 마이너스 56을 빼준 거니까 마이너스 56을 똑같이 빼줘야 되죠.
자, 그러면 둘 다 자연수인데 여기 마이너스 56이야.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 자연수니까 얘는 반드시 양수겠죠. 오호, 이게 아주 중요한 조건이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다가 선생님이 56 자연수를 줬어. 여기 마이너스 1 나오겠지. 28을 줬어. 마이너스 2. 14를 주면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누구를 줄 수 있죠? 8을 줄 수 있죠. 마이너스 7. 7을 주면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선생님 헷갈려. 4를 주면 마이너스 14 이렇게 나오겠죠. 자, 이 경우에 xy의 순서쌍 한번 구해봅니다. X는 6이고 y는 48이고요. 48인가? 네. 이 경우에는 여기 마이너스 2가 되려면 x가 5여야 되지. 5이고 28이 되려면 20이고요. 이 경우는 3이고 14, 6이고요. 이 경우는 0이고 5. 여러분들 벌써 보이죠? 여기부터 하고 나니 여기부터는 또 마이너스가 나오겠네? 그치? X, Y 둘 다 자연수라 그랬으니까 여기 밑으로는 다 지워주면 됩니다. 따라서 가능한 x value의 합은 뭐가 되냐? 6 더하기 5 더하기 3이 돼서 답은 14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